안녕하세요. 오송의 수익형 부동산 관련 영상을 올려드리는 저의 이름은 윤종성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2021년 11월 22일 날씨인데요. 현재 저의 주택 공사 현장은 철근을 바닥에 매립하고 1층 콘크리트를 바닥 타설한 이후에 며칠 동안 말려놓은 상태입니다. 현장이 너무 바빠지고 있어서 저희 공사 일정이 다소 늦어지고는 있는데요. 그래도 1층 바닥을 시간을 두고 말려놨기 때문에 이 바닥 자체 공사는 잘 된 것 같습니다. 이 정면 쪽이 이쪽으로 주차 공간, 또 이쪽도 나중에 이 주차 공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정면 부분은 바로 이런 선을 따라서 상가가 한 20평 정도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송 바이오폴리스의 이주자택지의 토지 이용은 이 건폐율이 토지의 60%, 또 용적률은 200%, 그 다음에 가구수 제한 없이 1층에 점포를 넣을 수 있지만 건축법상의 주차 대수 제한이 있기 때문에 제 건축물은 주차 6대를 넣고 가구 8가구와 상가 20평으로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층에 상가가 20평이고요. 2층은 원룸 2개, 투베이스 하나, 투룸 하나, 3층은 투룸 2개, 투베이스 하나, 4층 주인 세대로, 주인 세대는 1주권, 그러니까 건축물이 이 반듯하게 나가지 않고 좀 깎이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테라스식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제 입구 쪽이 되겠죠. 자, 입구 쪽이 되고 여기 이 네모난 부분이 있는데, 자, 이 부분이 이제 엘리베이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청주나 세종이 지금부터 개발이 계속해서 이루어질 지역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쪽 지역이 아직까지 철도에 따른 이용에 다소 그 가치가 적극적으로 반영이 안 된 부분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코로나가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떤 행동을 했었냐면은, 이 우리나라를 구성하는 철도 라인 중에 이 중부 내륙철도 노선과 또 현재 천안부터 청주공항에서 수도권 내륙철도를 타고 동탄의 GTX-A로 이어지는 이 노선, 또 KTX역에 대해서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앞으로 지금 나이에서 30년 이상을 활동할 수 있는 부동산 투자 지역, 근데 수도권과 지방 간에 너무 경제 간의 가치가 너무 커졌기 때문에 내가 가진 돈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지역, 또는 앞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지역, 또 부동산으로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지역들을 많이 찾아왔고요.
그 먹고 살 수 있는 지역이라는 것은 젊은 인력이 계속해서 들어와서 우리나라의 저출산이라든지 고령화에 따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또 이 소비가 이루어질 수 있는지, 또 교통적으로 완성된 기반 시설을 갖출 수 있는지, 유통 부지들이 들어올 수 있는지, 여기에 따라서 많은 고민들과 공부를 이제 했었던 것 같습니다. 또 거기에 덧붙여서 좀 더 과하지만 몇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10년 동안 이 중부권이라는 지역의 어떤 전세의 상승분과 또 택지개발 초기 당시와 마지막 단계에 있어서 10년에서 15년을 주기로 봤을 때 건축물의 가격이 자 어떻게 변화했는지 이 부분까지 염두를 다 했고요. 또 청주라는 지역을 기본 틀로 해서 이 지역이 얼마나 임대가 잘 나가고 있는 지역이 있는데 이쪽에 건축물의 어떤 가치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여기까지도 생각을 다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제가 알고 있는 청주에서 가장 임대가 잘 나간다고 생각하는 지역이 한 군데를 제가 예를 들어보면은 거기가 70평에서 한 75평 정도 대지에 다가구로 지어지면서 지금 건축물의 가치가 한 8억에서 한 9억 정도의 매매가 되고 있어요. 이 13년 정도 된 건축물인데 택지개발지구 초기 당시와 비교했을 때 가격 상승분은 물론이고 또 건축물에 엘리베이터가 없는데도 시설적인 면, 지금의 건축비를 다 감안했을 때도 청주라는 지역이 택지개발을 일어난다 하면은 가격이 과연 떨어진 것이 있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확신을 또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오송이나 테크노나 세종의 북부권 같은 경우에는 이 복합형 산업도시이자 산업신도시로 나아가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로 봤을 때 매매가에 따른 이 내재가치, 토지의 가격, 그 다음에 건축물의 수익성적인 부분, 규제 때문에 수익률은 떨어질 수 있지만 실투자 부분이 적고 전세가가 올라가서 이 부분을 보완할 수 있다는 점, 또 이 부동산의 감정가가 워낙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공사비의 계산 또는 융자 부분이 상가주택 같은 경우에는 아직 큰 규제가 없어서 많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또 이 대출의 기본 원리를 통해서 또 전세가를 통해서 어떻게 연계돼서 또 다른 부동산이나 다른 뭐 금융투자를 이제 할 수 있는지 여기까지도 많이 생각을 저는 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나는 수익형 부동산을 관점으로 바라볼지, 내가 걱정만으로 바라볼 것인가, 아니면 내 계획에 맞춰서 한번 이것을 활용해 볼 것인가. 용도가 있다고 하면은 내가 그 용도를 활용할 수만 있다면은 저는 굉장히 괜찮은 사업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선점한 몇 군데의 지역은 세종의 북부 지역과 이 오송과 그리고 청주의 테크노폴리스 지역이 되겠습니다. 저는 이쪽에서 수익형 부동산 관련된 일을 하고 또 이쪽에서 수익형 부동산을 통해서 다른 2차적인 연계에 따른 어떤 투자들을 다 어떤 생각들을 이렇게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부분에서 좀 즐기려고, 좀 재밌게 하려고, 좀 건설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뭔가를 알아가면서 이 좌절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좌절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모르는 것을 마주쳤을 때 거기에 감당할 수 없는 스트레스를 받는 것인데, 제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뭐 목표라는 거는 사실은 그렇게 이제는 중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다 욕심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그러한 부분에서 좀 평화롭고 마음을 편하게 가질수록 내가 추구하려는 것들이 자연스럽게 좀 더 빠르게 이루어지는 것 같고요. 그래서 그냥 과정을 즐기고 이 소득적인 부분에서 일단 지출을 줄여가면서 소득을 넓혀 나가는 것이 지금 현재 제가 가장 이상적으로 추구하는 일단 재무 설계 아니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이런 공사 현장이라든지 또 수익형 부동산 관련 영상 또는 주택 관리에 따른 영상 또는 제가 바라보고 있는 세종, 오송 테크노는 다 어떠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중부권이라는 지역에서 새롭게 탄생할 수 있는지, 과연 KTX역과 이 철도와 또 이 공항이 이루어지는 이쪽 지역의 이 산업 복합 신도시들이 어떠한 가능성과 어떠한 이 수요들을 일으킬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따라서 영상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찍는 이 영상이 2021년 11월 말에 찍은 영상입니다. 2019년 11월 정도에 제가 좀 목표로 했던 것들이 있어요. 사실 저는 그 목표를 원래 10년 정도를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10년 안에는 이것을 한번 이뤄봐야겠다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근데 되게 좀 운 좋게 좀 빨리 이렇게 진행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엇을 믿냐면은, 나도 모르게 만약에 내가 어떤 목표를 가진다 하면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굉장히 빠른 추진력으로 나도 모르게 실현시킬 수 있다, 이런 자신감과 좀 그런 부분은 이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을 하는 시선으로 부동산을 바라보기보다는 이 건설적인 마음으로, 좀 더 큰 마음으로 바라본다면은 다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자, 제 영상 여기까지 했습니다. 저의 어떤 이런 메시지가 저는 한 3년, 5년 뒤에 좀 더 제가 지금 기대하는 목표보다 어쩌면은 좀 더 좋은 방향으로 좋은 결과를 낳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해서 영상을 좀 찍어 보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가 되게 좋으면서도 약간 바람이 부는데요. 제가 다음 주부터 빠르면은 이번 주부터 새로운 공정에 들어가는데 그 영상도 찍어 드리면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들을 계속해서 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